있는 분들이 더 챙겨 먹는다는 게 있던데.
네. 3천만 원까지 100% 소득공제, 이거를 못하는 이유가
잠깐, 이거는 너무 특급 노하우인 것 같아요. 자, 사장은 안녕하십니까, 행센 오영일입니다.
쉽다. 안녕하십니까, 시선파트너 최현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세상 살다 보면 억울한 게 있는데 있는 사람들이 더하다고 하잖아요. 이 연말정산 소득공제 종소세 신고할 때도 있는 분들이 더 챙겨 먹는다는 게 있던데 이게 뭡니까?
네.
우리도 좀 알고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.
우리도 같이 하고 있잖아요.
네, 일단 얘기 저는 하고 있는데 <laughs> 얘기 한번 하시죠, 같이.
<laughs> 네. 벤처투자 소득공제 알고 계시죠?
네,
그들만의 소득공제입니다.
맞습니다. 일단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알아도 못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그러니까 벤처투자 소득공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드리면 3천만 원까지 100% 소득공제, 3천에서 5천까지는 70%, 5천만 원 이상은 뭐 30% 벤처기업에 투자를 했을 때 공제를 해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거를 못하는 이유가 사실은 계속 얘기 드렸던 부분이긴 한데, 센터장님 저한테 투자해 주실 수 있으세요? 3천만 원만?
빌려는 드릴게요. <laughs> 투자는 좀.
투자 좀 제발.
투자는 좀.
그러니까 투자를 누군가한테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risky한 일이라서 선택이 좀 두려워집니다.
그쵸. 그쵸. 어려운 일이죠. 맞아. 이게 투자해서 소득공제 받는 건 좋은데 그럼 뭐냐, 원금 날리면 끝인데.
네. 네. 맞아요. 그래서 이제 그들만의 일이라고 제가 처음에 얘기를 드렸는데, 의사, 변호사, 세무사, 회계사 이런 사자이신 분들은 급여든 사업소득이든 전 1억 2천 안 되시는 분은 못 받거든요.
그쵸.
이런 분들이 어디다 투자를 하면 좀 안전할까요?
일단 국내 주식은 아니고.
<laughs> 우리가 벤처기업에 해야 되는 거잖아요.
그쵸. 거래처.
맞아요.
네.
맞습니다. 거래처에 하면 나랑 거래관계가 있으니까 내가 갑이고 저 친구가 을이면 저 친구가 벤처기업에 있다라고만 하면 투자하는 거 굉장히 좋지 않을까요?
그쵸.
뜯길 일이 잘 없잖아요.
그쵸.
네.
그 사람이 나와의 거래 관계를 유지하려면 내가 투자한 거 잘 회수할 수 있게 잘 해줘야 거래 관계가 유지될 테니까 그런 역학이 작용하는 거죠.
네. 맞아요. 네. 근데 그래도 리스크 있지 않을까요?
그쵸. 그 회사 사장이 갑자기 무슨 마음 먹을 줄 알고.
<laughs> 맞아요.
네.
들고 튈 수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. 그래서 그 다음 방법으로는 가족분 중에 혹시 법인 갖고 계신 분 없으세요?
있죠, 있죠.
그 가족분의 법인이 벤처기업이면 투자는 좀 안전하지 않나요?
좀 마음이. 그럼요.
네.
가족이니까.
그리고 그 벤처기업 만드는 방법 굉장히 쉽잖아요.
그쵸.
개인 투자조합에서 투자만 하면 벤처기업이잖아요.
그쵸.
이렇게도 또 많이들 하십니다. 근데
근데 돈 관계는 친할수록 하지 말라고 하고 <laughs> 가족끼리도 돈 관계는 가족이긴 하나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어떡하죠?
<laughs> 안 해야 되나?
그러면 자기 회사에도 가능합니다.
포기해야 되나? 자기 회사. 근데 내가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할 수 있는데 난 일반 직장인이야.
네. 네.
또는 프리랜서야. 회사가 없어 라고 하시면.
프리랜서 분들은 사실은 자기 회사를 차릴 수 있는 거잖아요.
그쵸.
그래서 본인의 회사를 법인을 만들어서 이 벤처기업을 만드는 방법을 녹이셔서 그렇게 만드셔서 하실 수도 있고요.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최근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. 제 거 누구 통해서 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자기는 회사원인데 지금 강아지 애견 의류를 조금 만들려고 한다.
네.
근데 여기에 투자자들이 같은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다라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실제로 법인을 만드시고 이 같은 회사에 일하시는 분들이 다 같이 투자를 해서 이렇게 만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실제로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.
아. 아, 뜻이 맞는 분들끼리 모아서 법인을 만들고 운영을 하는 거네요.
네. 네. 그래서 우리가 뭐 전환사채를 발행을 할 수도 있지만 신주로 가져갈 수도 있잖아요.
야. 음. 네네.
그런 방식으로 지금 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세요.
어. 어.
그러면 제가 이제 어느 회사인지 지칭하기가 좀 애매한데 우리나라 금융회사 큰 회사의 높은 자리를 꿰차신 분들이에요.
네. 아, 그래요? 그래.
연봉이 다 1억 5천.
있는 사람 더 한다니까.
맞아요.
근데 보통 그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겸업금지 조항 같은 게 있어서 법인을 만들어도 거기에서 뭐 급여를 받거나 뭐 법인을 만들거나 뭐 이런 걸 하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.
이렇게도 가능합니다. 네. 네. 겸직은 안 되지만 지분을 가지는 건 상관없지 않나요?
아, 그쵸. 주식 투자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.
네. 네. 그래서 그분들은 투자를 하고 지분을 가져갔고 그분들은 회사 일 하셔야 되니까 못 하잖아요.
네. 그쵸.
일할 사람을 하나 세워놨죠. 네. 이런 건 가능합니다.
아, 그 사람은 급여 드리면 되니까.
네.
야, 어떻게든 하시는구나.
네. 근데 또 그분들이 배우자.
자기들끼리 해먹는 거 아니야, 이거?
그쵸? <laughs> 네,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어서 활용하시기 나름이고 사실은 뭐 의사분들은 뭐 요즘에 MSO 법인을 활용해서 많이 하고 계시고, 네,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활용하시니까 네,
아, 음, 음. 네, 그쵸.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 특별한 기술이나 노하우가 없으면 법인 설립하기 어렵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
네,
방금 말씀하셨던 사례도 애견 사업 관련된 뭔가 컨텐츠가 있으니까 하신 거고.
네, 네,
근데 좀 얘기 들어보니까 특별한 거 없어도 우리가 ETF 투자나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,
그거 그냥 법인 설립해서 법인으로 이거 하고 그 수익 나면 그냥 급여로 좀 받아가거나 배당으로 받아가거나 아니면 나중에 그냥 청산하거나 뭐 이렇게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맞습니다. 네.
부동산도 임대업을 내 명의로도 할 수 있지만 법인 명의로 할 수 있듯이 투자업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그 회사를 또 벤처 인증 받아가지고 또
네. 이 얘기는 제가 할까 말까 사실 고민을 <laughs> 많이 했는데 보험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제로 플랫폼 회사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보험회사 분들이 이제 사은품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.
네.
그 사은품 살 수 있는 법인을 만들어서 여기서 지분 나눠 갖고 여기에서 고객들이 투자를 하면 이 투자 금액을 다시 보험을 가입하는.
아, 네. 아, 잠깐 이거는 너무 특급 노하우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알려주지 마시고, 네, 알려주지 마시고 이게 하여튼 결론은 상황에 따라 누구나 마음 먹기에 따라서 할 수 있다.
아, 안 되나요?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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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냥 나는 법인 그런 거 몰라 라고 딱 단정 지을 건 아니다 라는 정도 메시지만 전달 드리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있는 사람이 더 한다고 하는데 그 연말정산도 그런 게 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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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거 그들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도 여러분도 할 수 있다라는 그 내용을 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보험회사 얘기 나중에 한번 특집으로 한번 다루시죠. 재밌을 것 같다.
네. 그리고 이것도 비슷한 사례 또 있어요.
또 있어요?
자동차 영업사원들도 사은품 많이 하잖아요.
아, 뭔가 사은품이 다 그런 게 되는구나.
거기도 그것도 똑같습니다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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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들이 여기서 사면 되잖아요. 이 플랫폼에서. 그분들도 돈 많이 버시면 많이 벌잖아요.
그쵸.
동일하게 회사 차려서 여기서 물건 사면 페이퍼 컴퍼니 아니잖아요.
그쵸.
여기에 본인들 거 투자해서 다 환급받는.
야, 어차피 우리는 사은품 사서 고객들한테 사은 행사를 하는데 내 오영일 개인명으로 사는 게 아니고 오영일 A라는 법인을 만들어서 법인 보고 사라고 하면 되니까.
네. 네.
그러니까 법인이 주면 되니까.
네. 플랫폼이잖아요.
플랫폼이니까.
전자상거래.
전자상거래.
감면도 되죠.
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자, 일단 오늘 내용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